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아유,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나요? 오늘은 어, 살짝, 네, 좀 빗물이 흩날리다가 해가 많이 들지는 않으니까 엄청 더운 날은 아니었어요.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아, 차라리 이렇게 로치처럼 평상시에도 그냥 초록빛인 아이들은 <laughs> 이렇게 어, 색이 빠지는 계절에도 크게 마음의 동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원래도 이렇게 좀 어, 초록한 느낌이어서. 그리고 살구미 임금도 네, 뭐 햇빛을 잘 받으면 분홍색으로 예쁜 모습을 볼 수는 있지만, 아유, 이렇게 또 음, 색이 빠져가지고 금색들이 이렇게 좀 화려해졌어요. 이렇게 그 금 종류 아이들은 햇빛을 잘 보면 핑크색으로 물이 또 잘 들기도 하지만 어, 햇빛이 좀 없는 곳에서는 오히려 이런 금색이 굉장히 발색이 잘 됩니다. 이것도 또 여름에 또 느낄 수 있는 하나의 또 매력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어, 올해는 이제 비가 워낙 많이 내리고 어, 햇빛이 일조량이 다른 여름보다도 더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똑같은 시기에 실내로 들어와도 아, 이게 이제 다른 해와 다르게 조금 더 웃자람이 좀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아이고야. 많이 웃자랐습니다. 요런 레티지아 아이들은 아유, 이거를 이제 좀 잘라주면 자구 나오는 게 쉽지가 않아서 이게 저는 이렇게 좀 웃자람이 있더라도 잘라주지 않는 편이에요. 아유, 이게 사실 적심을 하고 나면 후회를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웃자라서 좀 속상하기는 한데, 아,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좀 어떤 이야기를 드리고 싶냐면 제가 키우고 있는 방울복랑 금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laughs> 여기 좀 보세요. 아유, 이게 그냥 더워지면서부터 서서히 계속해서 어, 잎장이 떨어지더니 이렇게 그냥 에, 갈비만 남았네요. 갈비. 이거 뭐 남은 여름 동안에 잎장이 더 떨어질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아이는 조금 잘 견디나 싶었는데 어, 잎장이 또 네, 하나둘씩 떨어지기 시작했네요. 방울복랑 종류들은 여름에 참 까다롭습니다. 여름만 잘 지내면 어, 뭐 가을, 겨울까지도 또 봄까지도 정말 손댈 게 없는 품종이 사실 방울복랑 또 방울복랑 금 아이들인데, 여름에 이제 좀 잘못 나면 굉장히 잎장이 잘 떨어지는 다육이기 때문에 원종 복랑도 마찬가지예요. 음, 요렇게. 네, 사실 요 아이들도 작년 여름에는 살짝 요, 요쪽 부분들이 네, 조금 잎장이 많이 떨어지기는 했었지만 다시 이제 떨어진 그 생장점에서 자구들이 굉장히 다시 잘 올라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별히 사실 어, 걱정은 많이 안 하셔도 괜찮아요. 이게 뿌리하고 줄기가 무르지 않으면 잎은 떨어져도 이렇게 떨어진 자국 있잖아요. 이런 떨어진 자국에서 다시금 자구들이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네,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여름마다 이게 반복이 되니까 어, 때로는 왜 이럴까? <laughs> 도대체 왜 이럴까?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이유는 있습니다, 여러분. 통풍이 잘 안 될 때 내 잎장이 좀 잘 떨궈지는 품종 중에 하나가 이제 복랑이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어, 여름에 들어오기 전에 사실 이제 물을 좀 많이 먹고 들어오잖아요. 지금 사실 잎장을 보시면 하나도 어, 잎장에 그 물마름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제가 여름을 시작하기 전에 마지막 물주기 때 이제 계속 밖에 있었던 아이들인데 물이 조금 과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 물을 많이 먹은 것까지는 괜찮은데 혹시라도 화분 안에 물이 잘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실내에 들어왔다면 이런 현상이 여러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집에서 키우시는 방울복랑이 통통한데 잎이 많이 좀 떨어지고 있다면 아무래도 이제 실내로 들어오기 전에 화분 안에 물이 좀 잘 마르지 않았던 상태가 있었을 수도 있고요. 혹은 이제 통풍이 너무 좀 안 되는 곳에서 음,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제 창문을 열어놓는다고 해서 통풍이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이제 실내에 공기가 순환이 되는 게 이제 통풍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창문만 이렇게 열어준다고 해서 통풍이 잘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잎장 떨어짐이 있다면 선풍기 같은 거, 네, 틀어주시면서 실내 공기가 좀 순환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 이런 거 이제 좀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음. 오늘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에, 좀 많이 잎장들이 좀 떨궈내가지고 이 복랑이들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서 너무 염려하시지 말라는 의미에서 제가 이야기를 네, 드리고 싶네요. 아우, 옆에 있는 이거 에케문스톤 좀 보세요. 이거 세상에 이 두짜리였는데 자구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지금 진짜 난리가 났어요. 아유, 한두 개 좀 더 나왔을 때는 괜찮았는데 아우, 자구가 또 너무 많이 나오니까 수영이 진짜 <laughs> 장난이 아니네요. 가을에 요거 좀 쪼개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많이 지금 자구들이 올라오고 이렇게 밑에서 자구들이 막 이렇게 성장을 해서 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뿌리가 박혀있던 아이들이 이렇게 조금 공중으로 붕 뜨게 됩니다. 이렇게 짓누르는 힘이 이렇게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좀 들뜨는 게 있거든요. 이제 들뜨게 되면 다육이가 건강하게 이렇게 좀 자리 잡는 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요렇게 한꺼번에 자구가 또 많이 나오는 이런 시기가 있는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봄이나 가을에 어, 분갈이 한번 해주시는 것도 이렇게 좀 자구들이 잘 성장할 수 있는 방법 중에 또 하나가 되기도 하거든요. 유난히 저는 올 봄에 그 자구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사실 이제 자구들이 나오는 거는 여러 가지 이유는 있을 수가 있어요. 분갈이를 한 지 좀 오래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사는 환경이 좋지 않다 보니까 이제 종족 번식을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막 분지도 하고 자구 새끼도 많이 내고 막 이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끼는 수형 있잖아요. 처음에 내가 데리고 왔던 이 수형을 아끼고 싶다. 그럴 때는 자주 분갈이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저는 지금 네, 너무 오래 진짜 자구들이 나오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음, 솎아주기도 하고 했는데요. 요거 마케베니아도 제가 자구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요거 솎아준 아이거든요. 확실히 이제 자구들 좀 솎아주니까 그 밑에 있는 아이들이 조금 더 건강하게 잘 성장을 하는 거는 같아요. 근데 요것도 지금 분갈이가 필요해요. 분갈이 한 지 조금 돼서 올 봄에 요 아이들이 어, 자구를 좀 많이 냈어요. 요렇게 음. 여러분들이 좀 아끼는 아이들이 있다면 확실히 다육식물은 이제 필요 없는 뭐 하엽이나 푸, 필요 없는 뿌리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 종류들의 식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자주 분갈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 년에 한 번 정도 해주시는 게 정말 좋아요. 요거 이제 사라보니 슈퍼클론인데 올 봄에 제가 요거 지금 분갈이 해준 건데요. 아, 진짜 너무 건강해요. 확실히 분갈이 해주고 나서 확실히 네, 정말 건강해지는 거 딱 느끼거든요. 여러분들도 분갈이 한지 좀 어, 이 년 정도, 네, 혹은 뭐 일 년 이상 넘은 아이들이면 이제 여름 시즌 끝나고 가을 되었을 때 분갈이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정말 다육이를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laughs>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늘 이렇게 다육이들 살펴보면서 아유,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를 드리면 좋을까 뭐 생각합니다. <laughs> 어찌됐든 무더운 여름 잘 견뎌내는 게 그게 가장 좋은 네, 정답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